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5월 3일 장이 열렸고요. 오늘도 약간 조정을 주면서 주가가 좀 빠지고 있죠. 어제 반등을 보였는데 오늘은 좀 소폭 빠지는 모습이라서 많은 종목들이 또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자, 오늘 관심 종목은 한솔테크닉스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바닥 구간에서부터 자, 이렇게 양봉이 발생을 했어요. 자, 거래량도 같이 발생을 했죠. 우리는 이제 종목을 선택을 할 때 거래량과 장대 양봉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항상 주가를 매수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있죠. 주가가 쌀 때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우량한, 돈을 잘 버는 우량한 기업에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요거 두 개를 오늘도 명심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솔테크닉스라는 종목이 오늘 눈에 띄었어요. 자, 오늘 지금 현재 19% 양봉을 뽑고 있고요. 자, 7,630원으로 오늘 거의 8,000원짜리까지 언저리 찍고 윗꼬리를 달면서 주가가 빠졌죠. 자, 기존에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6,450원, 네, 요 지점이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이었어요. 저항 자리로 요 자리만 오면 여지없이 주가가 떨어지는 이런 형태를 보여줬는데요. 자, 여기가 왜 저항이 됐느냐? 자, 과거에 주가가 슈팅이 나오면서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고 이 정도의 고가 놀이를 진행을 했죠. 그래서 주가가 빠질 때 여기서 반등이 나왔어요. 즉 지지라인으로서 주가가 반등을 보여준 그런 라인인데, 여기 지지라인이 깨고 내려가니까 올라올 때는 다시 한번 저항을 맞는 이런 저항 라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차트에서 가장 유심 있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지지와 저항 자리입니다.
지지와 저항 자리만 여러분들이 잘 찾으셔도 최대한 주가의 매수 타점하고 매도 타점을 잘 찾아볼 수 있으세요. 그래서 차트를 보실 때는 길게 보시고 지지하고 저항 자리를 꼭 한 번씩 선을 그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한솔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여기 6,450원이 지지와 저항의 자리고요. 좀 차트를 좀 길게 넓혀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길게 넓혀보면 과거에 이 종목이 한 27,000원 정도 갔던 적이 있죠. 자, 이 자리가 고점이고요. 고점에서부터 추세를 이렇게 닿으면서 쭉 빠졌죠. 결국 이제 하락 추세를 이어갔던 부분들이 2015년에서부터 현재 2023년까지 하락 추세를 이어갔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추세를 거의 이제 끝내고 바닥에서부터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는 이런 우상향의 패턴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 굉장히 긍정적인 차트의 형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과거에 여기 이제 6,450원짜리를 강하게 뚫어주는 이런 장대 양봉이 오늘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후부터 관심 종목에 둔 다음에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여러분들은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차트상에서 보게 되면은 6,450원이 지지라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위로 올라갔을 때에 가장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구간은 여기 만원대 부근입니다. 자, 여기 만원대 부근에 지금 많은 매물대들이 쌓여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 구간에 언덕을 쌓았고요. 그리고 직전에 지지라인을 만들었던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를 깨고 내려가니까 다시 한번 올라올 때 요 자리가 저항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7,590원인데 한솔테크닉스의 목표가는 여기 만원짜리를 목표가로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원이 넘어오면 이 자리에서 무조건 전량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다. 자, 그러면 현재 주가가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찍고 올라갔는데, 그럼 어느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이 좀 현명할까요? 일봉상에서 봤을 때 주가의 양봉, 그리고 여기 저항 라인을 강력하게 만들어면서 지지 라인을 만들었던 이 직전 자리, 자, 요 직전 자리들을 보면은, 자, 여기 일봉상에서 보이는 자리들 대략 한 6,900원 정도 자리, 6,900원에서 대략 한 6,480원, 요 정도 자리를 매수를 해볼 수 있는 타점으로 생각을 해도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한솔테크닉스가 오늘 주가가 강하게 올라갔는데 오늘 뉴스가 있었는가 보죠. 자, 종합 시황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한솔테크닉스 페라이트 적층 시트 특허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실적 발표도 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실적도 좋게 나왔던 걸로 보여집니다. 한솔테크닉스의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은 현재 이제 52주 최고가를 경신을 했죠. 그동안 주가가 많이 빠졌고 그 이후로 주가가 반등이 강하게 나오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한솔테크닉스의 1분기 잠정 실적 공시를 볼 수 있는데, 자, 매출액은 전년도 동기 대비해서 마이너스 10% 정도 빠졌는데 영업이익이 증가율이 55.62% 증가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영업이익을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영업이익이 160억, 당기순이익이 130억 정도 발생을 시키면서 당기순이익도 굉장히 좋은 실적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작년도 2022년도 실적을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영업이익 551억 원, 자, 매출액 1조 6천, 좋은 호실적을 보여주었죠. 당기순이익도 326억 원으로 굉장히 좋은 실적을 가지는 회사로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가지 흠이라면 이 부채가 좀 높다는 점, 부채 비율이 높다는 점인데, 이게 이제 한솔 아이원스를 인수를 했는데 지분 확보를 통해서 1275억 원 인수를 했죠. 그래서 5월에 지금 250억의 채무를 상환해야 되는 그런 이슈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채무 상환을 하기 위해서 회사채를 발행했는데 회사채가 흥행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회사가 안정적인 실적과 매출액을 발생을 시키는 그런 부분에 있었고, 또 이제 이 한솔 아이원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이 회사가 이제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반도체를 세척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데, 반도체 장비 부품하고 세정 사업을 이 한솔 아이원스에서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를 인수를 하면서 결국에 매출액도 늘어나는 그런 현상으로 보여지죠. 그래서 결국에 지금 부채가 있는 부분은 투자를 위한 부분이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올해도 연말 정도의 매출 예상치를 보게 되면은 1조 6천에 영업이익 689억 원으로 호실적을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솔테크닉스는 대주주가 한솔홀딩스 20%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시가총액 2천억 밖에 되지 않거든요. 연간 매출액을 발생시키는 거 대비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죠. 결국에 그 반증은 주가의 위치가 어느 정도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내 유보율이 100% 정도 가지고 있고, 부채 비율 143%, 자, PBR 0.49배, PER가 10.14입니다. 그래서 BPS가 지금 10,000원 정도 나오는 기업이니까요. 차트 보시면 현재 7,300원이니까 지금 자리가 기업의 가치, 돈을 버는 가치보다는 많이 바닥을 다지면서 내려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그래서 가장 이제 바닥에서부터 주가가 이제 탈출을 하기 위한 몇 가지 조건이 있잖아요. 일단은 저점이 높아져야 된다. 지금 이제 한솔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가장 바닥 구간으로 찍었던 저점 자리가 여기 4,000원 부근이거든요. 3,600원이 최저점이고 4,000원에서부터 4,900원, 5,000원 이런 식으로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점이 높여지고 있는 부분들 이제 우상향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고, 자, 두 번째가 이제 거래량이 터져야 되거든요. 이 거래량이 터진다는 소리는 시장 참여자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다는 소리죠. 자, 거래량을 이렇게 보시면 오늘 발생된 거래량이 최근 10년간 거래량에 비했을 때 가장 높은 최다 거래량을 오늘 발생을 했죠. 자, 최대 거래량을 발생을 했다는 소리는 사람들의 굉장히 관심도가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다음으로 거래 대금이 많이 터져야 되는데요. 오늘 발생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살펴보게 되면은, 자, 오늘 거래 대금만 무려 940억 정도 터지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의 양봉이 뽑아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틀 정도 이렇게 양봉을 팡팡 튀어주면서 갭을 띄우면서 주가가 날아갔거든요. 이제 결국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상승을 했으니까 조정을 주는 자리, 내가 원하는 조정 자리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하는 것이고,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내려오지 않으면 그때는 매수를 하지 않으면 돼요. 그래서 항상 이 주식 투자를 통해서 항상 몇 번씩 반복하면서 나에게 세뇌를 시켜야 되는데, 꼭 내가 지키는 자리, 내가 원하는 자리, 원하는 자리까지 올 때만 매수를 하고요. 원하는 자리가 오지 않으면 절대 매수를 하지 않으면 손실을 보지 않을 테니까요. 이 부분을 꼭 머릿속에 각인시켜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솔테크닉스 이렇게 양봉이 나왔는데, 그러면 이제 매수 타점을 조금 더 세밀하게 보기 위해서 분차트로 가보죠. 자, 분봉 차트로 가시면 오늘 주가가 강하게 상승했던 그 매 시간마다의 흐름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이제 분차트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요. 이 분봉 차트에서 확인한 매수 차트하고 그 일봉 차트에서 보는 매수 타점, 그리고 주봉 차트에서 확인해보는 매수 타점이 제일 가장 다 동일하게 맞는 그런 시점이 제일 좋거든요. 자, 아침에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요 7,000원짜리까지 상승을 하고 여기서 이제 주가가 내려갔어요. 결국엔 이제 이게 6,600원짜리에서 더 이상 주가를 내리지 않고 아침에 시가 자리죠. 요 자리를 지켜주고 N자형으로 쐈거든요. 그러면서 요 자리에서 한번 또 조정을 줍니다. 자, 분봉 차트에서 보게 되면은 주가가 내려오면 여기 자리에서 1차 한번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고요. 주가 한번 또 떨어지면 6,600원 자리에서 2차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분봉 차트에서 보이는 매수 타점은 1차 7,000원이고요. 2차 6,600원입니다. 이렇게 두 자리가 분차트에서 보이는 매수 타점으로 볼 수가 있겠고, 자, 주봉 차트로 가보죠. 자, 주봉 차트로 보시면 굉장히 주가의 흐름 차트가 아주 예쁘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동안 주가의 바닥을 다지면서 매물대를 쌓았던 요 구간을 강하게 뚫어줬고요. 결국에 이제 지지라인을 뚫었으니까 내려오게 되면 요 자리가 지지가 되고 N자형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직전에 윗꼬리를 달았던 요 자리 1차 매도, 그리고 위에 언덕자리인 11,000원짜리가 2차 매도 구간이 되겠죠. 그래서 분봉 차트에서 봤을 때의 매매 타점과 이 주봉 차트에서 봤을 때의 매매 타점은 약간 다르죠. 주봉 차트에서는 대략 한 6,400원 정도 매매 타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솔테크닉스 매매 전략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해당 기업은 과거 LCD 회로기판하고 휴대폰 부품 제조, 전자기기 이런 때 쪽에서 한솔 아이닉스를 인수를 하면서 반도체 사업으로 탈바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호조로 인해서 바닥 구간에서부터 터지는 양봉이 굉장히 눈에 띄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회사채 공모에서 대부분 성공을 하면서 돈 조달하는 250억 조달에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좀 저점을 높여가는 우상향의 패턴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높여지면서 양봉이 빵 하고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왔으니까 조정을 조금 주면서 주가가 밑으로 떨어질 때 이런 자리에 선취매를 했다가 위로 주가 위로 반등 나오면 이렇게 N자형의 상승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거래량이 무려 10년 만에 최대 거래량이 터졌다. 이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터졌다는 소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 종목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거래대금도 1,000억까지 굉장히 많이 터졌으니까 거래대금과 거래량만 보더라도 한솔테크닉스를 충분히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재무 상태는 다 양호한데요. 매출도 잘 벌고 있고 그동안 이제 돈을 많이 못 벌어서 유보율을 많이 쌓아놓진 않았지만 그래도 100%의 유보율과 부채가 조금 높은 감이 있습니다. 140%의 부채 비율이 있는데, 일단 요게 이제 부채가 있는 부분이 현재 그 반도체 사업을 하기 위한 투자에 대한 부분으로 자금 조달하는 것으로 보여져서 그렇게 무리한 부분으로 생각을 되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 회사가 반도체 쪽 사업을 하기 위해서 좀 탈바꿈을 하는 부분에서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요. 이렇게 바닥에서 터지는 양봉을 우리는 이제 기준봉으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양봉이 지금 두 개가 나왔잖아요. 어제 이제 상승을 하면서 갭을 띄우면서 날아가는데 결국 다시 이제 갭을 메꾸면서 여기 자리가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은 요 자리를 꼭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수가 가능한 자리, 자, 6,600원에서 6,400원 정도 자리가 매수가 가능한 자리로 보여지고요. 이 6,600원이라는 자리는 분 차트에서 보여지는 매수 차트고, 이 6,400원은 이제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 여기 갭 부분이 6,600원에서 6,400원이니까 제가 판단할 때는 한솔테크닉스는 지금 자리 7,000원 위에서 사는 것보다 조금 더 기다렸다가 6,000원대까지 내려오면 그때 매수 관점을 바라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네요. 자, 매도가 되는 타점, 이렇게 양봉이 발생이 나오면서 가장 고점을 찍었던 부분이 이제 8,300원이거든요. 여기가. 자, 8,300원짜리를 1차 매도 구간으로 잡고, 여기 11,000원짜리가 직전에 이제 언덕자리로 보였던 그 자리예요. 그래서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 여기 11,000원짜리에 기존의 언덕자리가 보이시죠? 그래서 요 구간을 최종 목표가로 생각을 해서 한솔테크닉스를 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매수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1차 매도권까지는 20%, 목표가까지는 대략 한 70% 정도가의 목표가를 가지고 있는데, 수익 매매로 접근하신다면 대략 한 8,300원 정도의 매도를 하더라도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제부터 양봉이 두 개가 튀어나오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잖아요. 이 정도 올랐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이틀 만에 주가의 상승폭이 무려 27%나 올랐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으니까 분명히 조정이 나올 것이고, 다만 어제 나왔던 시가 5,870원인데 버퍼를 둔다면 5,850원짜리를 이탈한다면 일단 손절하고 다시 한번 관망했다가 직전에 저점자리였던 여기 4,800원짜리에서 대응하시는 게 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한솔테크닉스라는 종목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제 영상에서 누누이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항상 똑같은 패턴의 차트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는 우량주입니다. 우량주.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 매년 실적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꾸준하게 잘 나면서 장사를 잘 하는 기업, 이런 기업들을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싼 가격입니다. 싼 가격. 주가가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하락을 해서 이제 하락한 한 이후에 무조건적인 하락이 아니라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출현하는 요런 종목들만 제가 추스려서 여러분들께 리뷰 영상을 드리고 있고, 저 또한 이런 종목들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수한 이후에 또 매매 복귀에 따른 수익 인증, 또 매매 복귀 영상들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다면 항상 이 앤트맨이라는 사람은 맨날 똑같은 패턴의 종목만 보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바닥 구간에서부터 거래량이 터져야 돼요. 거래량이 터지고 누군가의 관심을 많이 받으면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신다면 설사 내가 매수 타점이 잘못 잡더라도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 결국에는 올라가니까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서 잘 학습하셔가지고 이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같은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단타로 들어갔던 종목 한 두 개 팔고 나온 것 같은데, 지금 하나 매도를 걸어놨는데 매도가 되지 않고 있어서 장 마감할 때까지 조금 팔리려나요?
오늘 노루페인트 제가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이것도 참 매도 시점이 굉장히 아쉽더라고요. 오늘 4% 정도 먹고 나왔는데요. 제가 매도를 하고 나니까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항상 매도에 대한 시점이 저도 많이 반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너무 안타까운 현상이 나타났어요. 제가 9시 20분에 8,500원에 매도를 전량을 때렸는데 무려 20분 뒤에 이렇게 슈팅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보고서 너무 배가 아프더라고요. 좀 개인적으로 오늘 좀 짜증이 많이 났습니다. 요때 매도를 했는데 제가 매도한 이후에 주가가 20%나 급등이 나와가지고 누가 꼭 지켜보고 있다가 내가 팔고 나면 주가를 들어 올리는 이런 형태가 나오고 있어요. 삼화전기도 오늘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삼화전기도 어제 팔고 나왔는데 한편으로는 좀 씁쓸한 그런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 어쨌든 뭐 그래도 제가 이제 뭐 좋은 종목을 잘 찾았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게 되고요. 삼화전기도 어제 팔고 나왔는데 상한가 들어가서 오늘 또 투상 가는 거 보니까 오늘까지만 갖고 버티고 있었어도 적어도 한 40%는 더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네요. 삼화전기랑 노루페인트 한편으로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또 좋은 종목들 잘 찾아서 벌면 되죠. 뭐 잃지 않았고요. 수익을 잘 내고 있습니다. 저 또한 이제 좋은 종목들을 항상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종목들의 타점과 매수 타점과 매매 타점을 잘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이제 항상 바닥에서 내려오는 이런 시점, 이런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잘 잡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올라갈 때 이 고점에서 매수하지 말고 내려올 때 저점에서 매수하는 그런 습관을 여러분들이 잘 잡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시장 뭐 조금씩 소폭 하락하면서 보면은 대부분 이제 하락하는 종목들이 좀 많네요. 뭐 아직 장 마감하기 전까지 1시간 정도 남았는데 남은 시간 잘 투자하시고요. 아마도 이제 이 주식시장이 5월 달에 들어가면 또 4월 달과는 다르게 다시 또 이제 상승하는 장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2500포인트를 깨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버티시면서 좋은 종목들을 바닥 구간에서 잘 매수하시는 그런 타점을 제 영상에서 잘 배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